안녕하십니까, 선한모터스 김 대표입니다. 오늘은 스타렉스인데 중고차 매매 상사인데 이런 새차 같은 차량들도 있습니다. 이 차량은 2019년 10월 22일 최초 등록이고요. 딱 오늘인데 지금 만 2년이 딱 됐습니다. 근데 주행거리는 11,650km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. 11,000km 주행했기 때문에 타이어 상태나 외관 다 흠잡을 거 없이 깨끗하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게 실내가 짜잔, 네, 이렇게 비닐도 다 채 벗기지 않은 아직 새 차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. 사고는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교환부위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. 뭐 많이 설명드릴 건 없어요. 이게 옵션은 많이 없습니다만은 신차가가 2,500만 원이 조금 넘는 그런 차량 가격이었고요. 지금 판매가는 영상 제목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새 차 같은 차량 한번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. <laughs> 이 차량은 가게를 운영하시는 분이 손님 픽업용으로 구매를 하셨었는데 딱히 주행을 많이 안 하셔서 다시 이제 판매를 하셨던 그런 차량이고요. 차량에 문제가 있거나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 무엇보다 옵션은 많이 없지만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. 이런 새 차 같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바로 타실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. 지금 현대에서 스타리아 뭐 이런 거 나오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잖아요. 2천만 원 초반대 가격으로 이런 차를 바로 타실 수 있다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. 저희 중고차지만 현금 영수증이라든가 계산서 발행 100% 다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. 추가 비용 없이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신차 구매하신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할부도 다 가능합니다. 이상 선한모터스 김 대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